자, 지금 시간이 2023년 7월 25일 화요일 오후 8시 21분입니다. 나스닥 100지수. 자, 하단선은 월봉상 여기 있고요. 상단선은 여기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 가치도 없고 매수 가치도 없어요. 양쪽 다 없습니다. 주봉은 상단선은 여기 있고 저가는 깨졌어요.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매수가 안 돼요. 네, 매수는 안 되고 매도가는 15,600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매도를 못하죠. 예? 월봉 매도가는 15,870 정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주봉 매도가는 15,600 정도 되는 거니까 지금은 매도를 하기에도 그렇죠. 그리고 매수를 하기에도 그래요. 왜? 저가가 깨졌으니까. 주봉은 저가가 깨졌기 때문에 이제 목표가가 여기에요. 여기니까 15,300, 아니다, 15,030. 예? 15,030까지 내려가야 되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 생각에는 올라가더라도 매수는 아니고, 예? 매수는 아니고 매도를 하려면 주봉상 최소한 15,600원 넘어야 됩니다. 15,600에서 이번 달 고가, 예, 그 사이 영역이 매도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매도자가 매도를 하고 싶다면 15,600에서 이번 달 고가까지의 공간이 매도자가 노려볼 만한 공간이고요. 단 고가를 넘으면 안 돼요. 예, 지금 상태에서 이번 달 고가를 다시 넘으면, 예, 안 됩니다. 고가를 안 넘는 상태에서 매도를 해야 되고, 매수는 일봉상 저가가 안 깨지면 돼. 예? 일봉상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를 할 수 있고요. 일봉상 저가가 깨지면, 예, 이번 달 저가까지 내려갈 수 있는 환경이에요. 자, 정리하면 매수자는 어제 저가가 깨지지 않으면 매수할 수 있다. 매도자는 15,600에서 지난주 고가 사이 그 영역만, 예, 매도가 가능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달 차트를 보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다음 달에 또 한 번 더 갈 수 있잖아요. 위로. 예? 다음 달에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15,789까지. 지금 수치에서 보면 15,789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15,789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매도를 해야 될 이유는 없다. 예? 공격적으로 매도를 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